53번. 일단 이런 문제는 좀 뭐 많죠? 일단 쭉 깔아요. 자, P는 Q이기 위한 필요 조건, 얘가 참. 그 다음에 Q는 R이기 위한 필요 조건, 얘가 참. R은 S이기 위한 충분 조건, 얘가 참. Not R, not T이기 위한 충분 조건, 얘가 참. T는 P이기 위한 필요 조건, 얘가 참. 졸리 맞네. 자, 요렇게 지금 포지션이 돼 있는데 일단 연결을 좀 봐야 돼요. 연결 좀 볼까? 요거 일단 얘네 둘이가 지금 R, Q, P 이렇게 일단 연결되는 거 보이고, 그 다음에 얘 잠깐 볼까? 이거 대우, 이거 대우, 대우하면 얘가 참. 이러면은 한 개 더 연결되는 거 보입니다. 여기다 쓸까 좀. 자, 얘가 또 이렇게 연결되는 게 보이고. 됩니까? 됐죠? 자, 그러면 이제 PT, 이것도 연결, 이렇게 원으로 연결되네. 이렇게. 이해됩니까? PT, PT, PT 연결. 자, 그러면 여러분, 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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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썼으니까 얘만 남았는데, 얘는 따로 노네. R은 따로 놉니다. R은 그냥, SS. RS는 따로 노니까 요렇게 좀 따로 뺄게요. 자, 이렇게 이쁘게 정리를 좀 해요. 이 깔려 있으면 연결들 보면서 정리를 좀 해야 됩니다. 알겠죠? 자, 이제 문제에서 물어보는 게 뭔데? PQST, PQST, R이기 위한 필요 충분 조건, R이기 위한 필요 충분 조건. 그러니까 이거랑 이게 다 만족하느냐 이거야. 얘랑 얘가 다 만족하냐, 얘랑 얘가 다 만족하냐, 얘랑 얘가 다 만족하느냐 확인하러 갑니다. 자, 여러분 봐봐. P에서 R 갈 수 있어요, 없어요? P에서 R 돼요, 안 돼요?
네.
되죠? RP 돼요, 안 돼요? RP 되죠? 필요 충분 하나 찾았고. 괜춘? 자, 다음 QR. QR 돼요, 안 돼요? QR. QR 돼요, 안 돼? 되죠? RQ 돼요, 안 돼요? 있죠? 한 개 더 찾았고. SR, SR 못 가는데요. RS는 돼요. 맞죠? RS는 되는데 SR이 안 돼. 한 개 안 되고. TR, TR 되네. TR 요 있네. TR. 자, RT, RT 되네. RT. RT 되네. 네, 세 개가 정답이 되겠어요. 필요 충분 조건 쌍방향 참인 거 개수는 세 개구나 라는 거. 알겠죠?